준호가 이제 아이언. 조금 앞으로. 음, 조금 앞으로. 너무 멀다. 살짝만 앞으로. 다리 더 벌리고. 그, 너무 좁히지 마. 좀 벌려. 어, 됐어. 팔 쭉 펴주고. 너무 많이 가지 마. 자, 통. 그렇지. 좀 앞으로 와. 살짝. 음, good. 팔이 여기서 이렇게 던져져. 이렇게, 이렇게 땅. 이렇게 땅. 자. 음, good. 더 탕. 바닥에 때려줘. Good shot. 스톱. 쳐. 그렇지. 너무 멀어, 진욱이. 자, 앞으로. 퉁. 오, 자세 잡고 있어. 그렇지. 자세 딱 잡고 있어. Good shot. 그대로 있어. 아, 오케이. 스톱.
통. Good. 그렇지. 아우, 잘한다. 손 왼쪽으로. 그렇지. 샷. 잘하네. 야, 타이거 우즈 나왔네. 타이거 우즈 나왔어. 응? 진우가 타이거 우즈 알아? 어, 어떻게 알아? 우와. Good shot. 팔. 그렇지. 저. 그렇지. 이렇게. Good shot. 치고 멈춰. 그대로 있어. 저 앞에 잘한다, 진욱이가.
맨 앞에.
응? 응, 맨 앞에. 진욱이가 더 나아. 그렇지. 팔. 그렇지. 폼도 진욱이가 낫고. 응. 그, 팔. 그렇지. <laughs>